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CS마인드 교육센터 박정민 강사입니다. 저희 이번 영상 CS leaders 관리사 전략론 문제입니다. 전략론 1장 서비스 기법, 알고 계시는 뭐 서비스 청사진 나오는 파트죠. 자, 1번부터 10번까지 문제 풀이 분석 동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략론 1장 1번 문제부터 좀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서비스 청사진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 청사진의 기본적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거. 자, 개념에 대한 문제가 첫 번째로 나옵니다. 서비스 청사진이라고 하는 관점은 저희가 뭐 상호작용선, 가시선, 내부적 상호작용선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될 건 줄 알았는데, 자, 청사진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측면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나씩 좀 볼까요? 무형의 서비스를 역할 또는 관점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서비스 시스템을 명확하게 나타내는 그림 또는 지도라고 할 수 있다. 맞을까요? 네, 맞는 설명이죠. 2번 서비스 프로세스와 관련된 단계와 흐름 등 전반을 이해할 수 있도록 묘사해 놓은 것을 말한다. 맞습니다. 3번 지나치게 도식적인 구조로 인해 마케터들에게 필수적인 계획 실행 통제 설계 능력 향상에 저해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저희가 이렇게 되면 배울 리가 없죠. 청사진을. 그죠? 자, 3번 설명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고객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잠재적으로 사업의 개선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 이래서 찾을 수 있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게 뭐 서비스 실패 가능점이라는 게 끊임없이 나오기도 하죠, 저희가. 그죠? 서비스 또는 제품에 관계없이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고 관리하는 데 가치가 있다. 고객과의 상호작용. 왜 그러냐면 뭘 반영했기 때문에 청사진은 고객의 행동을 반영했기 때문에 라는 게 키워드죠. 고객의 행동을 반영해 있다. 자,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 마치 지금 첫 번째 문제 하나 딱 풀었는데요. CS 개론 문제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이게 2019년도의 전략론 문제들의 바뀌어나간 패턴의 대표적인 형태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이렇죠. 이게 문제가 개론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한번 꼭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정답만 외우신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분명하게. 자, 다음 문제. 청사진의 구성 요소 중 전화 예약 담당 직원. 자, 전화 예약, 주사약을 준비하는 간호사, 주사약, 의료 폐기물 수거 담당 직원. 자, 여러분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세 가지가 전부 다 고객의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네, 전부 다 업무가 안 보이는 직무들입니다.
안 보이는 직무라는 건 결국 무슨 종업원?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후방 종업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문제도 답은 5번입니다. 후방 종업원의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이 안 보이는 직무와 보이는 직무, 대표적으로 일선 종업원이죠. 두 가지를 나누는 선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저희가 가시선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청사진의 개념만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중 서비스 모니터링을 실시하는 목적과 서비스 모니터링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거, 그러니까 목적에 해당하지 않는 게 뭐냐는 거겠죠. 자, 그럼 볼까요? 고객의 필요나 기대의 발견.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거 고객의 필요나 기대의 발견 필요하죠. 하는 목적이기도 하고요. 간단하게. 2번 종업원별 서비스 제공 내용의 객관적 평가. 이것 때문에 저희가 모니터링 하는 거잖아요. 3번 서비스 성과에 따른 합리적인 종업원 통제 수단. 자, 다시 한번 아시겠지만 모니터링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고객 만족도 향상에 있는 겁니다. 고객 만족도 향상에 있는 거기 때문에 직원을, 고객 말고요, 직원을 통제한다 그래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3번 통제 수단이라는 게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 관점으로 보면 이 문제는 암기 형태도 아니고요. 조금만 읽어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충분히 구별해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수업할 때 말씀드리지만 CS 전략론 문제는 잘 보시면 CS 개론에 모조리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 관점을 꼭 좀 기억하셔서 같이 구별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번 VOC 관리에서 피드백의 가치를 훼손하는 요소 중 굿맨이 제시한 내용. 자, 굿맨이 VOC 가치를 훼손하는 8가지를 얘기를 했죠. 자, 근데 이 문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암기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키워드예요. 훼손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전체 내용이 다 어떻게 해요? 부정적 내용일 거예요. 그럼 부정적 내용이 아닌 거 찾으시면 돼요. 서로 동일한 결론으로 보고되는 일관된 분석. 부정적인가요? 그럴 리가 없죠. 1번이 정답입니다. 비능률적이고 중복된 자료 수집 부정적입니다.
부정적. 일관성 없는 자료 분류 부정적. 우선순위를 명시하지 않는 분석 부정적. 행동을 수반하지 않는 분석 부정적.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이 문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암기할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이 8개를 외우라고 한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돼요. 수업할 때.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내용이 맞느냐 아니냐 이 정도만 구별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보기 내용과 관련성이 가장 낮은 용어가 뭘까요? 훈련받은 전문 요원이 고객을 가장하여, 벌써 저희 답 나오죠. 기본적으로 보면 누구라고 부릅니까? Mystery shopper, mystery shopper를 지칭하는 용어일 겁니다. 체험하고 조사하는 방식으로 현장 접점에서 현장 방문을 통한 암행감사 똑같이 얘기하고 있죠. Mystery shopper예요. 자, 그럼 mystery shopper를 표현하는 말이 아닌 게 뭐냐는 거예요. 뭘까요? 네, 여러분들 virtual customer, mystery customer, spot customer, anonymous customer, audience. 네, 뭘까요? Cold watcher가 여러분 다른 의미입니다. Cold watcher, 뭐 정기적으로 뭐 관찰하는 사람, 냉철한 관찰자, 뭐 이렇게 뭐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보게 되면 mystery shopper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명칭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cold watcher가 한번 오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전에 한 번 더 오답이었던 게 뭘까요? 네, 놀랍게도 voice of customer예요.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VOC라고 부르죠. 이게 오답이었습니다. 두 가지 대표적인 오답 기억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6번 문제. 다음 중 서비스 표준안 작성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보기 어려운 건 뭘까요? 서비스 표준안 작성 시 고려해야 할 라고 나와요. 서비스 표준안 작성 시 그럼 뭘까요? 일단 첫 번째로 측정 가능하게, 측정 가능하다는 건 정량적으로 표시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알고 계시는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된다. 여기에는 객관적이라는 표현이 따라가게 될 겁니다. 1번 누가 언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간단하고 정확하게 제시돼야 됩니다. 맞나요? 맞죠? 서비스 표준은 관찰 가능하고 객관적으로 측정 가능해야 됩니다. 관찰 가능하고 객관적이어야 되고 맞아요. 서비스 제공자에게 필요한 명백하고 정확한 지침을 제공해야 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작성된다? 맞아요. 구체적인 것도. 경영진과 직원, 고객의 요구에 대한 상호 이해가 바탕돼야 된다? 맞죠. 상호 이해가 바탕된다. 전반적인 표준으로 정립되기보다 일부 직원들에게 집중적으로 강조돼야 된다. 이렇게 되면 전사적이라는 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5번이 잘못되어 있는 설명이죠. 표준으로 정립된다? 정립돼야 되는 거죠. 일부 직원들에게 집중적으로 강조된다? 아닙니다. 5번이 잘못된 설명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가장 바라지 않는 문제 스타일이에요. 문제 길고 정답 5번에 있고, 하지만 꼭 한번 자세히 보시면 충분히 구별 가능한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더 말씀을 드려요. 문제가 너무 길고 보기도 문제의 내용이 길다 그러면 꼼수입니다. 이건 완전히 꼼수예요. 5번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5번을 보시고 문제는 4번부터 올라가는 게 아니라 특이한 게 있어요. 5번 읽어보시고 답이 아니면 다시 1번 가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읽어보시는 방법을, 이건 뭐 추천도 아니고요. 그냥 말씀드린 것처럼 꼼수입니다. 네, 그렇게 좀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서비스 청사진을 이용하여 프로세스를 설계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이점이라고 물어봅니다. 자, 청사진을 이용해서 프로세스 설계할 경우에 이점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거 하나씩 보겠습니다. 내외부 마케팅을 위한 합리적인 기반을 구성한다. 맞죠? 2번 내부 작용선은 부서 고유의 상호 의존성 및 부서 간 경계 영역을 명확히 해주어 점진적인 품질 개선 작업을 강화시킬 수 있다. 맞아요. 이거 맞는 설명입니다. 3번 일선 종업원의 의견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하향식 의사접근을 배제하고 상향식 의사접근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지금 여기서 잘 보면 하나, 하향식이라는 건 뭐라 불러요? 저희가 상의하달이라고 부르거든요. 다음 거는 하의상달이잖아요. 이 중에 지금 잘 보면 배제한다라는 말은 뭘까요? 얘는 하지 말고 얘를 하세요 라는 얘기잖아요. 실제로 이 내용에서 보게 되면은요, 상의 하달, 하의 상달을 동시에 촉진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보면 3번이 잘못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체크해 놓으세요. 아마 교재를 갖고 보실 때도 아마 자세히 읽어본다든가 이렇게 되는 건 조금 적으실 거예요, 빈도가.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한번 나오게 되면 쉽지가 않습니다. 꼭 한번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4번, 5번 내용 맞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서비스 모니터링의 구성 요소 중 다음 보기 설명에 해당하는 게 뭘까요? 라고 나오고요. 평가만을 위한 모니터링이 아닌 종업원의 장단점을 발견하고, 벌써 정답 지목하고 있습니다. 종업원의 장단점을 발견하고 라고 하게 되면 이 키워드로 생각할 수 있는 거 객관성입니다. 객관성. 자, 5번에 있네요. 객관성.
자, 이 관점처럼 이 모델 서비스 모니터링의 구성 요소 나와 있는 것들도 보게 되면요. 이 관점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키워드를 갖고 딱 찾아낼 수 있다는 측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괄성이라는 건 해당하지 않으니까요. 타당성, 뭐랄까요? 고객의 평가, 쉽게 해서 고객의 만족도 평가한 거랑 이 서비스 모니터링 한 거랑 비슷한 수준의 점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관점이 타당성이에요. 그죠? 타당성. 차별성은 뭘까요? 효과적인 대응 행동, 비효과적인 대응 행동. 뭐 뻔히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써요. 차별성은 효과적인 대응 행동, 네, 그 다음에 비효과적인 대응 행동. 자, 이런 키워드가 꼭 나오겠죠. 실제로 보면 차별성, 그 다음에 뭐 실현성은 없으니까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체크해 놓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중 고객의 소리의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거 찾으랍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VOC에 대한 내용입니다. VOC에 대한 내용. 1번 고객이 기업에게 보내는 커뮤니케이션을 총칭하는 말이다. 맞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문제가 길 때, 이건 긴 건 아닙니다만 문제가 길 때 아까 말씀드렸던 꼼수를 한번 실제 적용해 볼까요? 5번부터 봐요. 수집 채널에 제한이 있으며 원시 데이터에 가공된 형태로만 취급하기 때문에 고객의 실제 성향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이럴 리가 없죠. 고객의 실제 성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죠. 분명하게. 그래서 뭘 한계를 넘어갈 수 있다? 저희가 알고 있는 네, CRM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나오죠. 그죠? 이게 지금 VOC의 특징이잖아요. 5번이 정답입니다. 자, 저는 뭐 정답을 알고 말씀드리긴 합니다만 해당 꼼수 정확하게 들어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하게 한 번 정도는 활용해 보실만 합니다. 자, 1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기 MOT 사이클 차트 5단계, 차트 5단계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오로록 하는 것 같은데. 자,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거. 첫 번째, 서비스 접점 뭐라 부릅니까? 진단하기라고 부릅니다. 실제 쓸까요? 진단하기. 그래서 이거 다른 말로 누구의 입장에서? 네, 고객의 입장으로 걸어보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서비스 접점 뭐 하게 됩니까? 두 번째 단계 설계하기라고 나오죠. 이래서 이걸 우리가 유닛 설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단계 뭐뭐 세분화. 세 번째, 고객 접점 사이클 세분화. 고객 접점 사이클 세분화 라고 쓰시는 게 원칙이죠. 네 번째 단계 접점 시나리오 만들기. 다섯 번째 서비스 표준안 작성 후 행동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지금 3번이 잘못되어 있죠. 가격 정책이 아니라 고객 접점 사이클 세분화 단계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것처럼 보신 문제처럼 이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순서는 아셔야 되지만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가 5칸을 다 비워놓고 연결하는 문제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문제 유형이겠죠. 5칸 중에 하나만 비워놓고 채워넣으라고 하는 문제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전 영상에서 메슬로우 욕구 5단계처럼 뭐 순서를 다 써놓고 맞는 것 찾는 문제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순서를 기억하셔야 된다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측면은 꼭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전략론 문제 서비스 기법이라고 하는 1장 문제 1번부터 10번까지 풀어봤습니다. 풀어보는 영상에서 좀 설명이 난 부족하다든가 조금 세밀한 분석 자료가 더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마 영상이 바뀔 텐데요. 서점에 가시면 제가 출판한 기출문제 분석 문제집입니다. 이 문제집 같은 경우는 문제와 정답과 설명 자료를 따로 떼어놓은 상태고요. 떼어놓은 상태로다가 실제로 분석, 세밀한 분석 자료와 문제풀이 팁 여러 가지를 제공해 드립니다. 아마 서점에 있는 CS Leaders 기출문제 분석 문제집 중에 제 입장에서는 가장 월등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린다라고 저는 믿고 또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한번 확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나는 서적을 갖고 쓰는 게 그나마 공부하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서적을 한번 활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는 서적을 또 이번에는 이용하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 나는 그냥 아이패드라든가 전자기기에다가 그냥 파일 넣어서 나는 굿노트에다가 그냥 활용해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이 지금 바뀌고 있을 텐데요. 네이버에 박정민 강사를 검색을 하시면 제 카페입니다. 제 카페의 메인 화면이에요. 제 카페의 메인 화면인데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카페 가입을 하실 때 여러분한테 좀 죄송한 점은 유료예요.
왜 그러냐면 앞에 뭐 출판된 서적을 보여드리기도 했습니다만 그 서적 저작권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저희 카페에서도 온라인 저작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 분석 문제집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따로 서적 비용보다는 저렴해요. 그래서 구매하시게 되면 뭐 지난 6년치에 대한 기출문제 분석 자료 또는 기출문제, 그 다음에 시험 보시는 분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뭐 유형별로 분류해 놨어요. 연도별 또는 뭐 문제 챕터별, 저희가 지금 풀고 있는 영상에서 풀고 있는 방식이죠. 그 다음에 시험에 자주 나오는 다중 출제 문제, 뭐 여러 가지의 합격 솔루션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온라인 어디에 가셔도 이런 형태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는 정보 공유 카페는 아마 없을 겁니다. 저희가 최초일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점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아마 충분히 시험을 합격하시는 데 있어서 뭐 100%에 가깝도록, 제 2019년도 평균 합격률이 92.8%가 조금 넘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충분히 합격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분명하게. 너무 사실대로 얘기했나요? 그러니까 100%는 아니에요. 확실하게. 뭐 그럴 수는 없어요. 꼭 한 명씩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 대한 거를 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신 영상과 오늘 뭐 안내해 드린 설명들이 나는 시험을 보는데 도움이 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도 꼭 좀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